자, 앞쪽으로 가서 저희 인사 거진 30분 정도 기다려주신 분들께 한번 인사합시다. 오. 우리 매니저들 왜 무슨 일 있어요? 네. 너희들 와. 보컬 애들 인사하고 가야지. <laughs> 오늘도 공연은 안 하지만. 네. 네, 오늘 저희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저기 우리 세 번째 있는 저 친구는 지금 여기 없는 겁니다. <laughs> 이 친구가 오늘 여기 없는 거니까 이 친구 빼고만 오늘 영상 잘 예쁘게 찍어주시면 좋고요. 저희 바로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후! 아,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떨리네요. 저희 진짜 거진 <laughs> 역사상 처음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우리도 많은데 오늘 관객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많이 오신 만큼 저희가 또 저희 색깔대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6시부터 8시까지 버스킹 진행할 예정이고요. 저희 공연하는 동안 저희는 팬과 소통하는 걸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같이 즐겨주시고 아는 노래 나왔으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아니면 춤이 같이 내가 아는 이거 나 이 춤 안다 하면 쳐주시면 애들이 가요. 가가지고 너 이 춤 아니? 나도 이 춤 알아 하면서 같이 쳐주시니까 <laughs> 같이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바로 시작할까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첫 곡은 캔디하고 가세요. <laughs> 네, 첫 곡 캔디하고 가세요. 네. 첫 곡은 <laughs> 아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이가 아닌 게 어디야. 첫 곡부터. <laughs> 첫 곡부터 어이가 아닌 게 어디야. 아, 그리고 우리 오늘 어이 마지막으로 쓸 거니까, 예, 어이 아시는 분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캔디로 시작합시다. 갑시다.
박수! 감사합니다. 가자!
박수, 박수.
그래 그렇지만 내 맘속에 너를 그려낼 거야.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다 보며 널 향한 마음을 이제는 굳혔지만 웬일인지 내게 더 다가갈수록 우린 같은 하늘 아래서 있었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보며.
첫 곡부터 뜨겁네요. 자, 다음 곡 제가 그냥 막 집어도 되나요? 오늘 나의 날이니까. <laughs> 나의 날이니까. 여러분, 조금 섹시한 거 보고 싶어요? 아니면은 조금 파워풀한 거 보고 싶어요? 섹시한 거? 첫 곡부터 해도 돼? <laughs> 너희가 아는 그 곡인데 해도 돼? 그래, 정해졌다. 가라, 마이크. 설마. 아직 해 떠있을 때 해야지. 열이 오르지, 그래야. 아, 그래야 열이 오르지. <laughs> 첫 곡은 저저번 주부터 아주 그냥 뜨겁게 달궜던 그 노래죠. 네, 그 노래 열이 올라요. 선미의 열이 올라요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멤버들도 못 본 멤버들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이 지금 되게 신나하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열이 올라요 좀 찾아주실 분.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시는 영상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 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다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이거 저희 쉽게 볼 수 있게 여기 QR코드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달라는 말씀 아닙니다. 그냥 인스타그램에 업로드 해주시면 저희가 다 팔로우 해주시고 다 이제 봐주시면 저희가 또 친구들이 나르시즘이에요. 자기 것만 보고 단체 거 잘 안 봐. <laughs> 자기 것만 보니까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 하나씩 찾아보니까 팔로우 해주시고 한번 언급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가자! 준비됐다. 후후! 에이, 가자 가자! 29금이야 이건. 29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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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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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에이! 하! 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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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그대 아무런 말도 하지 마요.
에이! 가자, 오른쪽으로.
이 맘은 여전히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가서 Let's go! 에이!
다가온 햇살 그 아래 우리 기분이 좋아요.
야, 진짜 미친다 진짜.
어떻게 나 숨이 가빠져요. 그렇게
우리 파트너 등장.
열이 올라요. 어머, 어머. 에요.
한 번쯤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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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라, 라. 간다, 간다, 간다. 에요.
한 번쯤은 무너져 줄게요.
가자, 가자. 에요, 에요.
열이 올라요.
에요, 에요. 아. 반칙이래. <laughs> 여러분 즐거우시죠? 아, 다음 곡으로 되게 뜨거운 노래. <laughs> 다음 곡은, 어우, 좋죠. 다음 곡은 우리 동환이랑 채건이가 갑시다. 동환이, 채건이가 할 수 있는, 나 오늘 내 자리야. <laughs> 오늘 내 자리야. 뭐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바로 해야지 뭐. 다음 곡은 우리 오늘 마리오랑 루이지가 준비한 Standing Next to You. <laughs> <laughs> 갑시다. 끝에부터 끌게요. 끝에부터. 환호 박수! 갑시다. 가자, 가자! 후! 에이! 후!
에이.
They can't divide us, we'll survive the test of time. I promise I'll be
에이. 에이. 아이. 하!
You know it's deeper than the rain, it's deeper than the pain, but it's deep like DNA. Something they can take away.
띠띠띠띠띠 아우. 하! Standing next to you. Standing next to you. Change, change. 마리오 가자, 마리오 가자. 에이.
Afterglow, leave your body golden like the sun in the moon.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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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They can divide us, we'll survive the test of time. I swear that I'll be right here.
Standing next to you. 에이.
In the fire next to you.
아우, 예술이야, 예술. 에이.
It's deeper than the rain, it's deeper than the pain, but it's deep like DNA. Something they can take away.
띠띠띠띠 가자, 가자. 3절 가자. 그 유명했던 그 3절 갑시다. Standing next to you, standing next to you. 가자! 에이, 에이, 오호! 하! Standing next to you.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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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깔쌈해, 깔쌈해, 깔쌈해. 하! 하! 후! Standing next to you. 박수! 후! 아, 좋다, 좋아. 자, 다음 곡 우리 혜린이 갑시다. <laughs> 우리 혜린이 가자. 혜린이가 1부밖에 못 있으니까 우리 빠르게 합시다. 여러분, 이 친구는 어떤 존재라고요, 오늘? 아무도 없는 존재예요, 여기 지금. 우리 그냥 노래 한 곡 듣는 거예요. 그냥 노래, 영상 찍어주셔도 예쁘게 저희한테 개인적으로 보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에 없는 겁니다, 이 친구 지금. 네. 갑시다. 에스파의 드라마. Let's go. 너로 시작되는 드라마. 가자.
Yo, yo, I'm the drama.
I'm the drama. 가자! 에이! 아우!
Picky, picky, but it's true. 날카로운 눈 안에 비친 toxic. 내 본능을 당겨 zoom. What? Oh my god. You say what? You better watch out. 우린 이미 가슴 boom. 달려가고 있어 boom. I like, like, like me when I roll. I like, like me when I'm savage. I like, like me when I go. I like, like me when I go. Hold up, 빛을 따라서 따라따라 달려나가 run. Go funny 라타타타타 세계 열어 난. One, two, it's time to go. 후회 없어 난 맞서 난 깨버렸지. 날 따라서 움직여
어머, 어머, 예뻐, 예뻐, 어떡해.
세상을 두드려 움직여. Yeah, I'm
가자! I bring all the drama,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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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Girls in the back, girls in the back, drama, hey!
나로 시작되는
드라마. 이럴 때 바로 나와야 된대. 박수! 팬이니까 예쁜 박수, 예쁜 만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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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만큼, 예쁜 만큼.
함께 써내려가는 story. 날 가로막아도
어머, 어머.
한계를 뛰어넘어 every day.
아이.
Making my way out of the way.
I bring all the drama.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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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뻐, 예뻐, 어떡해. In the back, drama. Hey. 함께하는 드라마. 아, 어머, 어머, 어머. 드라마, 에이. 드라마. 야, 야.
너로 시작되는
나로 시작되는 드라마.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